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들은 홈플러스에서 근무하는 직원들입니다. 저희가 이렇게 거리에 나온 것은 이곳 D타워 이십일 층, 이십이 층에 입주하고 있는 사모펀드 MBK로 인해 직영직원 이만 명, 협력, 외주, 입점업체까지 수만 명이 거리로 내몰리게 될 위험에 빠져서 이렇게 거리에 나왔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대형마트가 어렵다고요? 물론 영향은 있지만 홈플러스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어려운 것이 아니라 MBK 때문에 어려운 것입니다. MBK는 홈플러스를 인수하면서 칠십 퍼센트인 오조 원을 은행에서 빌려서 회사를 인수하였습니다. 은행에서 오조를 공짜로 지급했겠습니까? 그 은행이자만 일 년에 수천억 원입니다. 수만 명이 최저임금을 받고 골병이 들어가며 영업이익을 창출해도 은행이자로 다 빠져나가니 회사는 회사가 어렵다 어렵다고만 앵무새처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점포들을 하나씩 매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폐점을 전제로 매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흑자 매장은 땅값이 비싸다고 팔고 적자 매장은 적자라고 팔고 우리 시민들이 키워준 대형마트 이 위 홈플러스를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 MBK는 대형마트 사업을 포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거리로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최근 부산에 있는 부산 매출 일 위 가야점 폐점을 발표하였습니다. 회사는 불과 며칠 전만 하더라도 타 매장에서 매출 대비 남는 인력을 가야점으로 전환 배치를 시켰을 뿐만 아니라 향후 십 년을 바라보고 재계약 및 리모델링을 하신 점주님들과도 버젓이 재계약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큰 회사가 구멍가게처럼 갑자기 점포 하나를 팔았을 리도 없고 몇 달, 아니 몇 년 전부터 계획하고 있었던 일이었을 텐데 우리에겐 이런 방구 없이 아무 일 없는 것처럼 해놓고 갑자기 비밀 매각하는 이유가 뭔가요? 이런 MBK로 인해 그동안 홈플러스를 만들고 키워온 전국의 홈플러스 직원들은 하루하루 고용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더욱 기가 찬 것은 MBK가 홈플러스 인수 후 현재까지 팔아치운 부동산과 매장의 매각 대금은 삼조 오천억에 달하는데 이 어마어마한 돈이 홈플러스에는 이런 한 푼 투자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어디로 갔는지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놓고 돈 없다고 코로나에도 불구하고 하루도 쉬지 못하고 일하고 있는 직원들에게 방역에 가장 필수인 마스크를 일주일에 딸랑 두 개만을 지급하는가 하면 고된 노동으로 인해 허기진 배를 채우러 직원 식당에 가면 숟가락을 들기가 민망한 상태의 식사를 줍니다. 매출을 위해 죽기 살기로 일하는 직원들에게는 돈이 없다는 이유로 인간 이하의 대접을 하면서 멀쩡한 매장 팔아 자신들의 배만 채우는 MBK가 정말 제대로 된 기업이 맞단 말입니까? 우리는 열심히 일한 죄밖에 없습니다. 돈 되는 일이라면 홈플러스를 산산조각 내서라도 돈벌이 하겠다는 MBK를 우리들은 더 이상 묵과할 수 없습니다. 돈만 알고 노동자의 생존권 따위는 전혀 신경 쓰지 않는 MBK는 더 이상 홈플러스를 운영해서는 안 됩니다. 수만 직원들과 가족들의 생존권이 달려있는 홈플러스를 더 이상 난도질하지 말고 당장 떠나야 합니다. 시민 여러분, 세계의 대형마트가 서로 경쟁하며 우리 시민분들의 생필품을 공급해왔습니다. 홈플러스가 사라진다면 두 개의 대형마트 체계로 돌아가며 우리 고객분들에게도 큰 영향이 있을 것입니다. 또한 홈플러스를 이용한 고객은 약 이천만 명입니다. 이천만 명의 소비 정보가 고스란히 홈플러스에 있습니다. MBK는 이 정보를 가지고 어떻게든 돈을 만들 궁리를 할 것입니다. 홈플러스를 함께 지켜주십시오. 우리 홈플러스 노동자들의 투쟁에 관심과 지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